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이제 마지막 방송입니다. 마지막 방송 올리고 천회장도 어, 천만쌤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이제 휴일도 다 끝나가네요. 금방 갑니다. 휴일. 휴일도 금방 끝나가고 어, 내일이면 월요일입니다. 어, 신나지는 않겠죠. <laughs> 월요일부터 어, 일을 해야 한다니 깝깝한데 음, 장이 열리는 것은 신나는 것 같아. 뭐 오르든 떨어지든 어, 괜찮습니다. 음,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오르면 오르는 대로, 어차피 내가 목표, 내가 목표대로, 내가 정한 기간대로 뭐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한번 지켜보렵니다. 응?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간에 한번 가보자는 거죠. 뭐 삼성전자 투자해가지고 망한 사람이 있습니까? 약간 다른 종목에 비해서, 다른 기업에 비해서 비교하면은 좀 짜증은 나죠. 뭐 기회비용 따지고 뭐 하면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좀 장거리 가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좀 계획을 잡았잖아요. 장거리, 먼 시간을 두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가렵니다. 천천히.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차분하게 그냥 뚜벅이처럼 가보겠습니다. 그 배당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받아가지고 한번 가보자고요. 어, 자기 스타일에 맞지 않고 막 성격이 급한 분들은 하지 마세요. 화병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저는 그래서 삼성전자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어, 삼성전자 투자하려고 한다면은 진짜로 공부 열심히도 하겠지만은 멘탈이 키워야 돼. 멘탈. 이 멘탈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어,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그, 그동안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어, 못 버텨가지고 도망간 분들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음? 뭐 일 년, 이 년, 삼 년씩 한다는 게 예, 말이 쉽지 굉장히 힘들어요. 어, 지금도 한번 고민하는 분이 있는데 신중하게 고민을 하십시오. 신중하게. 음, 저는 주식 투자 될 수 있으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공부 좀 하면서 충분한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주식 투자 해가지고 백 퍼센트 성공한다는 것은 음, 거의 뭐 <laughs> 거의 뭐 불가라고 해야 할 겁니다. 진짜 힘들어요. 어, 이번 주에 그 시장의 관심은 이천육백 선에 올라선 후에 이제 박스권 장세에 돌입한 코스피가 이천칠백 선을 돌파할지 말지 그 여부입니다. 어, 여러분은 돌파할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이천칠백 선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증권가에서 그래요. 그 외국인들이 그 사자, 일단은 그 사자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에이아이 반도체하고 저 피비알 업종 이 꾸준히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이제 그런 부분을 보면은 이제 코스피의 상승세, 상승세를 점치고 있어요. 이거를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그 삼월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고요. 그 코스피를 지탱할 금리 인하 불확실성이 해소돼야 하는 만큼, 어, 이번 주 발표를 앞둔 그 물가, 물가 등등해서 이제 경제 지표가 나와요. 지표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응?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그런 분석도 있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마켓 포인트 보니까 어, 지난 한 주 동안 그 삼월 사일에서 팔일 코스피 지수가 전주 대비 일 점 사사 퍼센트 음, 상승해서 이천육백팔십 점 삼오에 거래 마쳤고, 어, 코스피는 이천육백팔십 선에서 진입한 것은 지난 이월 십구일 이후로 약 삼 주 만이네요. 삼 주. 어, 코스피가 일 퍼센트대 일일 등락을 이야기하다, 이어가다 보니까 이 변동성을 보이는 동안에 어, 기업의 value up 정책 수요가 기대되는 저 피비알 관련주, 에이아이 반도체주가 견조한 흐름을 이어갑니다. 어, 이 기간에 케이비금융 십일 점 육 퍼센트, 신한지주 오 점 육, 동양생명, 삼성생명 한 팔에서 구 퍼센트대 이렇게 올랐죠. 하이닉스 한 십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고, 한미 반도체가 많이 오르더라고. 한 십팔 퍼센트 한미 반도체. 어, 또 테마에 대한 외국인들의 그 사자세가 두드러져요. 음, 주간에 그 보니까 외국인들이 하이닉스를 많이 사더라고. 음, 사천사백구십억, 현대차, 케이비금융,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순서대로 많이 샀습니다. 그 방산주인데 엘아이지, 이 엘아이지 넥스원 등이 순매수 사 위에 올랐어요. 눈길을 끕니다. 어, 집단 안보 원칙을 부정하는 트럼프가 미국 공화당 대선 주자로 확정되면서 이제 방산주가 또 들썩거려. 방산주. 이렇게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외국인이 이제 순매수 지속이, 어, 코스피의 방향을 결정하리라는 분석이 나오는 건데, 외인은 지난 육 일에 구 거래일 만에 순매도로 전환합니다. 음, 순매도로 전환해서 연일 팔아치우고 있어요. 어, 정부의 그 value up의 그 프로그램은 시장이 기대치에 못 미쳤다, 그런 평가를 받았는데, 뭐 추가적으로 이제 기대를 충족하는 정책이 나온다면은 한국 비중을 줄여왔던 음, 일부 이제 외국계, 이제 외국계 자금이 이제 추가로 유입되지 않겠냐, 그런 희망적인 사-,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해서는 십팔 일부터 열리는 엔비디아의 그 지티씨 이천이십사를 앞두고 있어요. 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가 나오고 있는데, 이 엔비디아가 이 분기에 에이치 이백 출시하고 연말에는 비 백 출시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어, 이들 차세대 제품에 대한 언급이 예상이 되죠. 또 미국 증시 상승이 에이아이 특정 종목에 지나치게 편중이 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주가가 크게 하락할 수 있다. 버블 우려감이 있다. 뭐 이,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무엇보다도, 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해소돼야 합니다. 음, 그래야지 증시의 상승세를 지탱할 수 있을 거다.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어, 지난주 코스피의 상승세도 어, 제롬 파월 의장이 상원 청문회에서 어, 그, 금리 인하, 이 금리 인하 시기가 멀지 않았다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금리 하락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어, 삼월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연준의 방향키를 좌우할 음, 이번 주에 미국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이 지표에 눈길이 쏠리죠. 어, 미국의 이월 비농업 고용 지표는 고용은 늘고 실업률은 예상치를 그 웃도는 등 뒤섞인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고, 음, 팔 일 보니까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이제 고점 부담 속에 어, 차익 실현 매물 나왔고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어, 미국의 대선 경쟁은 어, 양자 간 정책 간극이 커요. 오는 십일월까지 긴 시간이 남아있는 가운데 연준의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먼저 완화할지가 관건입니다. 어, 이월 물가는 더딘 둔화세가 예상되는데 음, 국제유가의 상승 영향에 에프오엠씨 전까지 치열한 눈치 싸움을 예상도 합니다. 그리고 연준의 금리 향방에 따라 가지고 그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그 이차전자, 이차전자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이차전지, 어, 바이오의 상승 여부도 관전 포인트죠. 계속 전자전자니까 이제 뭐 전지가 전자로 보이네. 어, 일단은 코스피 상승을 위해서는 금리 하락에 우호적인 영향을 받는 이차전지랑 바이오 등 그 성장주, 음, 상승 역시 중요하겠지만은, 아, 조금 그래요. 투자하기가 좀 껄끄럽음, 껄끄럽네요. 어, 삼월 후반부 흐름은 오는 십팔 일 예정된 중국의 이월 실물 지표 발표랑 삼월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고, 어, 일단 삼월 중순까지 순환매 대응에 집중하고 이후에는 리스크 관리, 저 피비알, 배당주, 매매 전략을 통해서 방어력을 좀 강화할 필요도 있지 않냐 합니다. 이번 주 주요 이벤트 보니까 십일 일 날 일본 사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 발표하네요. 어, 십이 일에는 미국 이월 소비자 물가, 십사 일 미국 이월 생산자 물가, 십사 일 미국 이월 소매 판매, 어, 십이, 십오 일에는 미국 이월 산업생산, 그리고 삼월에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잠정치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이번 주가 상당히 좀 이벤트가 많아요. 아주 재미있는 또 일들이 발생할 것 같고, 음, 환율은 현재 천삼백이십 원, 달러 일본엔 백사십 점 공육 엔, 그 유가는 칠십팔 점 공일 달러, 일본 엔화 팔백구십칠 점 사사 원, 유로화 천사백사십삼 점 사이 원, 어, 중국 위안화 백팔십삼 점 이칠 원이죠. 휘발유 천육백삼십구 점 사이 원, 국제금값 이천백팔십오 점 오 달러. 이런 금값이 많이 올랐어. 어, 국내 금값 구만 천칠백칠십칠 점 육구 원. 와, 요즘 금값 난립니다. 금값. 그래서 제가, 어, 금도 조금씩 조금씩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국채 십 년물은 사 점 공칠칠인데 좀 빠지고 있네요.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어서 좋고, 어, 선물이 아주 웃겼죠. 토요일 날 음, 아주 빠졌습니다. 다우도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영 점 오팔, 나스닥 일 점 사. 어, 나스닥 겁내 빠졌어요. 나스닥. 러셀은 그나마 좀 나았고 보합으로. 어, 삼성은 칠만 삼천삼백 원, 천백 원 올랐는데 어, 내일은 어떨까 보면서 내일은 좀 조정을 받지 않겠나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변동성 클 거야. 클 겁니다. 뭐 삼성은 그렇게 뭐 미국 반도체랑 별로 그렇게 관련이 없어요. 지금 엔비디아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 폭락을 했다 해가지고 삼성까지 폭락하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금 늘, 늘릴 수는 있어요. 밑으로 어, 칠만 삼천 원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겁니다. 좀 눌리면은 또 매 들어오고 또 올라가면은 개미들 팔고, 그래서 좀 늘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우선주도 육만 삼천 원 선을 지키고 있어요. 밀리면은 한 육만 이천오백 원까지 가고, 어, 슈팅하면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는 어, 버틸 수, 올라갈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여튼 내일 반도체 섹터가 좀 약간 공포 랠리가 오지 않겠나? 공포 랠리. <laughs> 어, 그렇게 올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조정 세게 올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내 피셜이니까 <laughs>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좋은 아이디어, 의견 음, 얼마든지 환영하니까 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새벽 여섯 시에 봬요. Good night.